여러분은 유튜브 자막 작업을 어떻게 하시나요? 예전에 한 땀 한 땀 텍스트를 복사해 자막을 입혔는데 더 이상 이런 수고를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최근 HitPaw Edimakor의 AI 자막 생성 기능을 활용하면 클릭 한 번만으로 자막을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살펴봤습니다. 먼저 HitPaw 홈페이지에서 Edimakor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받은 파일을 클릭해 Edimakor를 설치합니다. 간단한 기능은 무료로 쓸 수 있지만 AI 자막 기능은 구독 또는 구입이 필요합니다. 설치가 끝났다면 동영상 만들기를 눌러 새 프로젝트를 만듭니다. 다음은 자막을 생성할 영상을 불러올 건데요. 내 미디어에서 파일 가져오기로 불러오거나 드래그해 끌어놓으면 됩니다. 불러온 파일을 타임라인으로 끌어옵니다. 재생하면서 정상적으로 소리가 들리는지 확인합니다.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 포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에스디포지는 필수 앱인 파이썬과 Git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로 필요 없고, Edimakor의 자막 기능은 크게 자동 자막 생성, 로컬 자막, 수동 자막 세 개로 나눠지는데요. 자동 자막 생성 기능으로 불러온 영상의 자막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막 생성 시 번역 자막도 같이 만들 수 있는데요. 자막 번역을 영어로 선택하고 메인 타임라인에 체크 후 자막 식별 버튼을 누릅니다. 잠시 후 자막 분석 중 메시지가 뜨면서 자동 생성이 진행됩니다. 이때 AI 기능을 쓰기 위해 코인이 필요한데요. 오 분 정도의 영상의 자막 생성에 육십 코인을 소비했습니다. 코인은 AI credit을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데 설명창에 HitPaw AI credit 링크를 적어놨으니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자막 생성 중에 취소하면 코인은 다시 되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잠시 후 한글과 영문 자막 트랙이 동시에 생성된 것이 보입니다. 기본 글자가 흰색이라 속성을 바꿔볼 텐데요. 먼저 영문 트랙을 숨겨줍니다. 텍스트 설정에서 배경을 검은색으로 바꾸고 투명도를 조절합니다. 폰트를 바꾼 뒤 재생해봤습니다. 오늘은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 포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에스디포지는 필수 앱인 파이썬과 Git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로 필요 없고 에스디엑스엘 모델 생성 속도도 Automatic 일일일일 버전에 비해 빠르다고 하는데요. 처음 Stable Diffusion을 설치하고자 하는 초보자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스타일을 적용하면 빠르게 자막 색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막 수정은 자막 탭 또는 텍스트 탭에서 타이핑해 수정할 수 있는데 번역된 자막은 마침표가 모두 찍혀 있어 전부 없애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이 경우 자막 내보내기 기능으로 자막 파일을 저장해 텍스트 에디터에서 수정하면 됩니다. 자막 탭에 있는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 자막 내보내기로 자막을 저장합니다. 윈도우 텍스트 에디터로 자막 파일을 열어 컨트롤 H키를 누르면 바꾸기 창이 나옵니다. 찾기에 마침표를 입력하고 바꾸기는 공백으로 둔 뒤 모두 바꾸기를 누릅니다. 마침표가 전부 없어진 것이 보입니다. 다음은 소수점이 누락된 곳에 점을 찍어주고 수정할 문구들을 바꿔줍니다. 수정이 끝났다면 저장하고 Edimakor로 옵니다. 로컬 자막을 눌러 파일 가져오기에서 수정한 자막 파일을 불러옵니다. 자막 파일을 타임라인에 드래그해 가져옵니다. 자막 스타일을 적용하고 재생해봅니다. 오늘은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 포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에스디포지는 필수 앱인 파이썬과 Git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로 필요 없고 에스디엑스엘 모델 생성 속도도 Automatic 일일일일 버전에 비해 빠르다고 하는데 자막 싱크는 살짝 차이가 있지만 정확히 맞추고 싶다면 드래그의 위치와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처음 Stable Diffusion을 설치하고자 하는 초보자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수동 자막에선 자막이 필요한 부분에 사용자가 직접 자막을 삽입할 수 있는데요.
초보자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 포지와 인물 사진을 변환해주는 Photomaker를 알아봤습니다.
먼저 자막 넣을 위치를 모니터링합니다. 다음은 타임 바를 시작점에 놓고 수동 자막에서 자막 추가를 누르면 자막 트랙에 빈 자막이 생성됩니다. 텍스트 탭에서 사용할 자막을 입력합니다. 다음은 스타일을 바꾸고 길이를 맞춰줍니다. 재생하면서 자막을 확인해 봅니다. 오늘은 초보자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 포지와 자막이 길어 한 줄에 다 표시가 안 되는데요.
인물 사진을 변환해주는 Photomaker를 알아봤습니다.
자막을 나눌 구간을 모니터링해 찾습니다.
Diffusion Web 유아이 포지와 인물 사진.
스플릿 단축키를 실행해 자막을 분리합니다. 뒤에 사용할 자막을 컷에 붙여줍니다. 재생해보면 각각 나눠서 한 줄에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초보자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 포지와 인물 사진을 변환해주는 Photomaker를 알아봤습니다. 수동 자막엔 대본을 그대로 불러와 분할해주는 단어 복사 및 자막으로 분할 기능도 있는데요. 대본을 복사해 붙여주면 알아서 단락을 나눠주는 기능입니다. 다만 이천 자라는 글자 수 제한이 있어 길이가 긴 스크립트라면 여러 번 실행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 정보가 없으므로 사용자가 자막 위치와 길이를 맞춰줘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자막 생성 기능을 알아봤는데요. Edimakor에선 생성된 자막을 토대로 AI 성우 목소리를 입힐 수 있습니다. 먼저 생성된 자막을 선택한 후 텍스트 음성 변환 탭에서 AI voice를 선택합니다. 재생 버튼을 눌러 사용할 음성을 미리 확인해 봅니다.
HitPaw Edimakor는 강력한 AI 기능을 갖춘 인기 있는 비디오 편집 소프트웨어입니다.
HitPaw Edimakor는 강력한 AI 기능을 갖춘 인기 있는 비디오 편집 소프트웨어입니다.
변환 시작을 누르면 음성 변환이 진행됩니다. 원래 나레이션을 끄고 AI voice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은 Stable Diffusion WebUI Forge를 알아보겠습니다. 에스디 Forge는 필수 앱인 파이썬과 Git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로 필요 없고 에스디엑스엘 모델 생성 속도도 Automatic 천백십일 버전에 비해 빠르다고 하는데요. 처음 Stable Diffusion을 설치하고자 하는 초보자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과연 파이썬 설치가 필요 없는지 기존에 깔려있는 앱을 uninstall해봤습니다.
재생 속도 때문에 자막과 싱크 부분이 어긋나는 곳도 있으나 이는 나중에 길이를 조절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외국어 AI voice로도 생성이 가능한지 테스트해봤습니다. 자막 탭에서 번역 버튼을 누르면 자막 번역 창이 뜹니다. 목적 언어를 일본어로 선택한 후 스피커 버튼을 활성화합니다. 원하는 AI 성우를 선택하고 스피치 속도 컨트롤을 체크한 상태로 둡니다.
HitPaw Edimakor は強力な。
HitPaw Edimakor は。
HitPaw Edimakor は強力。
HitPaw Edimakor.
번역 시작을 누르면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줍니다. 추가 버튼을 누르면 새롭게 음성 트랙이 생성되는 것이 보입니다. 오리지널 voice를 끄고 일본어를 켠 상태에서 들어보겠습니다.
今日は Stable Deploy WebUI Forge を調べてみます。 エスディー Forge には Python と Git という必要なアプリが組み込まれているため。
일본어 자막이 깨져서 나온다면 폰트를 바꿔줍니다. 일본어 자막 내용에 맞춰 일본어 음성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今日はStable Deploy WebUI Forge を調べてみます。 エスディー Forge には Python と Git という必要なアプリが組み込まれているため、別途必要ありません。エスディーエックスエルモデルの作成速度も Automatic せんひゃくじゅういちバージョンと比べて速いと言われています。
간혹 한국어 음성 변환 시 엉뚱하게 읽는 경우가 있는데요.
테스트 결과 Forge는 이십삼, 사 초, Automatic은 사십삼, 일 초가 걸렸는데요.
이땐 자막을 한글로 풀어서 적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십삼 점 사 초를 이삼 사 초라고 읽는데 자막에 이십삼 점 사 초라고 풀어서 써주면 음성 변환 시 제대로 읽어줍니다.
테스트 결과 포지는 이십삼 점 사 초, 오토매틱은 사십삼 점 일 초가 걸렸는데요.
물론 자막엔 다시 점을 붙여 수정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HitPaw Edimakor의 AI 자동 자막 생성 기능을 써봤는데요. 일일이 자막을 입력할 필요 없이 음성 녹음만으로도 간단하게 자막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동시에 외국어 번역도 할 수 있고 AI 성우 보이스를 활용하면 외국어 내레이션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While internal parameters may vary, Forge was able to achieve faster results with default settings.
유튜브 자막 작업 시간을 단축하고 싶다면 HitPaw Edimakor의 AI 자막 생성 기능을 적극 추천합니다.
I will now try using the Photo Maker feature embedding in Test Forge. Photo Maker.
참고로 윈도우뿐만 아니라 맥용 Edimakor도 있으며 구독자와 영구 버전 중 선택해 구입할 수 있습니다.
最初に、PhotoSmaker を使用す るには、ソースモ デルをダウンロードする必要があります。
오늘은 HitPaw의 Edimakor의 자동 자막 생성 기능을 알아봤습니다.